근데 살쾡이는
고양이 살쾡이 뿔을 찍게 됐습니다.
살쾡이 아니라고, 너 고양이라고.
고양이. 그래. 지금 깃털 빼고 다 먹었다. 지금 내장도 다 먹었다.
아, 저거 왜 먹어,
먹을 거 없으니까 먹겠지.
이제 뒤집어서 먹는다.
살쾡이일 것 같아, 왠지.
수만아.
어?
계속 바뀐다. 살쾡이라고 하면서 고양이라고 하고 고양이라고 하면.
근데 살쾡이일 확률 높아. 고양이 저런 거 안 먹지 않아?
아니야, 고양이는 아니야, 고양이도 먹어.
고양이 그냥 다 주면 다 먹나?
지금 뺨이 부풀어 오른 나선민.
다 깔았어.
어, 옵니다.
응. 못 깔아?
온다, 온다.
수만아.
울었다.
나.
사람이 내는 소리 아닙니다.
고양아.
아.
박건민, 궁뎅이 집어치워. 지금 쓰다듬고 있습니다.
나와, 나와.
저도 가서
얘 긴장 안 했어, 이제. 야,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.
쓰다듬겠습니다. 못 쓰다듬었네요.
나와. 야, 나와. 쟤 나와요, 우리가 나와.
언젠간 5를 찍을 수도.
근데 저렇게.